영상 찍으셨어요 다? 이거 사진 찍었어요? 네. 다 찍어서 도움 되실 거예요 아마. 요거를 어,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그, 하면서 인사를 해야지. 반갑습니다. 유튜브를 보고 어, 어저께 보고 오늘 오신 분도 있고, 또 며칠 전에 본 사람도 있고, 또 이거를 사놓고서 해봤는데 좀 어려워서 오신 분도 있고, 또 새로운 증상이 있으니까 오신 분도 있고, 그래도 자기 몸을 위해서 희한하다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 다 사람별로 배우는 단계가 틀리니까 제가 조금 부연 설명 좀 해드릴게요. 그 제품 못 본 사람들도 있죠. 어떻게 쓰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간략하게 어, 말씀드리고 나서 음, 또 실사례나 또 실전으로 또 문문칩 갖고 계신 분이 내가 어디 불편한데, 어깨가 안 좋은데, 무릎이 안 좋은데, 허리가 안 좋은데 어디다 붙여요. 그래서 제품을 갖고 오신 분들, 쓰시는 분들은 이따가 테이프 준비해 놓으시면 그 자리에서 하는 강의가 오늘 어, 실전 강의예요. 그래서 어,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입니까?
네.
음, 강서구 염창동에 있는 어, 창동? 어, 앞에 걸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급해도 염창동입니다. 염창동. 염창동 어, 문문칩 무료 교육센터입니다. 오시면은 저를 볼 수가 있어요. 저 보시려고 오셨나요? 그러지 않아도 그냥 왔다고 하면은 좋잖아요. 저 보러 오셨죠? 네. 아, 박수. 자, 아, 여기는 이제 문문칩 교육관인데 이걸 어떻게 붙이느냐? 전에 제품이 뭔지 보고 싶은 분이 있고, 또 제품이 새로 나온 게 있어요. 요거를 좀 소개를 합니다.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막 유명해진 제품이 바로 이 문문칩인데, 어, 모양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 박스를 열려면은요, 이렇게 문문칩 돼 있고, 박스를 열면은 이렇게 두 다발로 돼 있어요. 두 다발로. 그래서 개수는 어, 삼십사 개, 삼십사 개, 육십팔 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구입하면은 계속 쓰는 거예요. 어, 비누로 닦든 뭐 트리오로 닦든 상관없습니다. 어, 테이프만 이 문문칩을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테이프에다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혈자리, 저희가 그 세상에 내놓은 혈자리 있죠? 뭐 합곡, 태충, 용천, 그 기본이고, 어깨가 안 좋을 때 뭐 소충이냐, 뭐 소상이냐, 어제냐, 그런 혈자리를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고, 또 책자도 있어서 이렇게 칩을 붙여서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지압을 좀 해주면 더 좋고요. 또 칩에 따라서 이렇게 넓적한 게 일곱 구, 칠 구라 그래요. 이 조그만 이 칩이 일곱 개 연결되어 있는 큰 칩이에요. 우리가 말할 때는 해바라기 칩이라 그러죠. 어, 이거는 또 붙이는 용도가 있고 따로 있어요. 발바닥에 용천, 그리고 일 번, 이 번 허리자리, 그 다음에 방광자리, 이 자리에다 이 해바라기를 붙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 인당, 어, 인당, 승장 골륜할 때 인당에다가 이 해바라기 칩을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그대로 참조해서 보시면 되고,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납작한 거 있어요. 납작한 거. 칩이 이게 육십팔 개인데, 어, 요 해바라기가 여덟 개 들었고요. 그리고 요 납작한 게 이십 개 들었습니다. 그래서 쓰이는 용도가 틀립니다. 얘는 딱딱한 뼈, 발에 보면은 뼈가 있고 살이 있죠. 그래서 살이 있는 데는 요런 해바라기나 요런 조그마한 칩, 뿔룩 튀어나온 거, 이게, 어, 붙어 있어도 걸을 때 그렇게 통증이 없습니다. 자극이 잘 돼요. 하지만은 뼈가 있는데, 특히 앞꿈치, 앞에 이 발바닥 앞에 보면은 뼈가, 어, 바로 만져지잖아요. 거기는 이런 걸 하면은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납작한 가로 이렇게 붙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유튜브 상에 올려놓은 건 고혈압 자리하고 수뇨관 자리, 오줌이 빠져나가는 자리는 이렇게 이 길 따라서 납작한 거를 네 개든 다섯 개든 사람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오줌이 흘러나가는 자리를 이 납작한 칩을 붙이고요. 이렇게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해놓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붙일 때. 그래서 어, 앞볼에 보면은 엄지발 밑에가 고혈압 자리예요. 그래서 엄지발 밑에다가 얘를 납작한 걸 붙여놓고 내가 평상시에 걸으면 혈압이 조정이 안 되는 사람이 혈압이 조정이 되는 자리에 이걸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생긴 모양이 세 가지가 어, 다 쓰임이 틀리고 사람 인체가 네모 반듯하게 된 게 아니라 곡선이 있기 때문에 또 근육이 있는 데가 있고 뼈가 돌출된 데가 있고 해서 이게 모양이 여러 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튜브만 봐도 괜찮은데 아, 모르겠다 하는 사람들은 오늘 잘 오셨어요. 왜? 실전 강의를 하니까 이 붙이는 방법이든 어, 자리든 알려드리고 또 내가 뭐 어디가 안 좋아 하시는 분은 그 즉시 나오시라 그래갖고 알려드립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제품은 아, 일반 칩이고요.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이십구만 원. 근데 이거를 어, 사, 사서 또 언제까지 쓰느냐, 이걸 쓴 다음에 이게 계속 닳지가 않느냐 여쭤보는 분들이 참 많아요. 모르시니까. 그래서 앞에 있는 사람이 말씀드리면 얘를 내 몸에 붙여갖고 닳지는 않습니다. 일부러 막 어디다 문대면은 이게 갈아지겠죠. 그리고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평생 쓴다. 대신에 어, 이거를 붙이기 위해서는 이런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테이프. 사람 몸에 이 칩이 안 붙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 붙이기 전에 용도에 따라서 테이프도 종류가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조그만 걸 붙일 때는 이렇게 동전 파스 이런 걸 붙입니다. 이런 거를. 그리고 이렇게 해바라기나 수녀간에 붙일 거, 아니면 우리가 엄지손가락 그 소상, 그리고 새끼손가락 소충, 그런 데 붙일 때는 이렇게 놀로 돼 있는 거를 어, 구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테이프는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 어, 테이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그래서 내가 씻어야 되잖아요. 목욕도 해야 되고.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를 어, 붙인 상태에서 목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씻게 되면은 얘를 떼야 됩니다. 그래서 씻고 나서 다시 붙여주고 또 그렇게 사용하면 되겠고요. 어, 종류가 새로 나온 게 있어요. 두 달 전에 의료기칩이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 의료용 자기 발생기 지압구 문문칩. 그래서 특허를 받은 게 있는데, 자, 얘랑 얘랑 뭔 차이가 있느냐, 개수가 틀리냐 크기가 틀리냐 하는데 개수는 똑같아요. 모양도 똑같아요. 근데 틀린 게 있다 그러면은 얘는 어, 자기장 성분이 없어요. 일반 문문칩은. 여기에는 뭐가 들어갔느냐, 희토류 블랙 다이아몬드 하고요. 희토류하고 블랙 다이아몬드 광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 십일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일반 칩에는. 근데 새로 나온 의료기 칩에는 희토류하고 블랙 다이아몬드 광물이 들어가 있고 추가로 자기장, 자석 성분이 추가로 들어가서 의료 특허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더 좋으냐, 이거 더 좋으냐, 효과가 얼마나 더 차이가 나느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래도 새로 나온 게, 의료용으로 나온 게 좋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반 칩도 많이 나가고 의료기 칩도 많이 나가는데, 어, 이왕이면 한번 구입해갖고 계속 쓰는 거라 이 의료기 칩이 훨씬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어, 색깔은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근데 그 외에는 밖으로 봤을 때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의료기냐 일반이냐 그 차이가 있습니다.
가격도 아, 이게 이십구만 원인데 이 의료기 칩은 십만 원이 더 비쌉니다. 그래서 삼십구만 원입니다. 그래서 한 번 구입하면 계속 쓰는 거니까 어, 의료기 칩을 많이 하시는 거니까 그거는 선생님들이 선택을 하면 되겠고요. 또 저희가 보면은 허리 협착증, 어, 어저께도 영상 새로 띄운 것도 있고요. 계속 띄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오늘은 협착을 해야지, 내일은 뭐 어깨를 해야지, 모레는 무릎을 해야지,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라 그날 손님이 하루에 다섯 분에서 열 분이 내원을 하세요. 그러면 그분 증세에 따라서 붙이는 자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여러 사람이 증상별로 다 틀립니다. 어떤 사람은 공황장애 때문에, 우울증 때문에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당뇨가 너무 심해요. 당화혈색소가 높아서, 또 요실금도 있고 전립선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머리에 통증, 어깨 결림, 뭐 하지로 내려오는 하지 불안, 여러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갖고 영상을 올리고요. 또 못 오시는 분들이 택배로 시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시키시고 캐나다, 미국에서도 시키시고 부산, 광주, 뭐 강원도에서도 시키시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 택배 나가는 물건도 어, 오시는 것보다 더 많이 나가고요. 그래서 어, 오시는 분들이 음, 어저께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하도 많으니까 허리 그 오늘 올렸습니다. 영상을. 협착증으로 어, 여섯 번 수술했어요. 근데 병원에서 어, 조였던 나사가 헐거워졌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조만간에 재수술을 하자고 하신 분이 오셨어요. 포천 사는 분이신데 어, 수술이 지겹답니다. 근데 수술비 들어가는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랬더니 나라에서 본인은 해준대. 그래갖고 그래서 수술을 여섯 번 했는지 몰라도 처음에 수술을 했는데 원래 당뇨나 이런 거를 좀 검사를 하고 진행을 했었을 텐데 불구하고 어, 당이 있다 보니까 이 염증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재수술했어요. 제거를 해갖고 두 번째 수술했겠죠. 수술은 참 잘 됐대요. 근데 이분이 또 이 허리가 되게 아파갖고 또 병원에 갔더니 또 수술하자고 해서 또 세 번 수술하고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 했는데 이제 수술이 무서워서 저희 유튜브 보고 오셨단 말이에요. 그것도 전화를 다섯 번이나 했어요. 정말 가도 되느냐, 가도 되느냐. 그분이 좋아졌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좋아졌죠?
좋아졌으니까 얘기하겠죠. 어, <laughs> 그분이 좋아지셨습니다. 좋아지셔갖고 어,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저희가 협착증 있는 사람들이 디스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분은 이제 오시, 오셨는데 허리를 풀으시더라고요. 근데 허리에 그 꽉 조이는 벨트 있잖아요. 어, 허리에 힘이 없으니까 이분이 꽉 조이는 거를 큰 걸 하나 풀르더라고. 그 다음에 안에 또 꽉 조이는 걸 하나 더 풀러.
그래서 이분은요, 음, 어떻게 보면은 악순환의 반복이라고 볼, 보면 됩니다. 내가 뼈가 약한데, 뼈가 약하니까 힘이 없으니까 허리를 지탱해 줄 수 있는 꽉 조이는 거를 제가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탱은 해주나 얘는 내 뼈를 그 근간이 되는 근육이 잡아줘야 되는데 근육이 하는 일을 다 잊어버립니다. 근육이 약해져요. 그럼 이분은 뼈가 더 약해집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풀르고 이제 연습을 시켰어요. 앉아서, 앉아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어떻게 불편해요. 그래서 그분을 하나하나 변화시키는 어, 영상을 찍을 때 첫 번째로 저희가 이거 보셨죠? 영상에서. 뭐 고무줄처럼 탱랭탱랭하냐 이게 뭐냐 여쭤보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그 문문칩에 보면 히토리하고 블랙 다이아몬드 성분이 들어갔다 그랬죠? 여기에는 수백 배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광물이 내 몸에 혈을 막 돌려줘요. 문문칩이 막힌 길을 뚫어주고, 그래서 어, 허리벨트를 그분한테 하나를 채웠어요. 이렇게 채워서 변화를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몰라요. 그분이 불편한지 어디가 아픈지 그만큼 통증이 많았다. 그래서 이거 하나를 채우니까 통증이 요만큼 줄었대. 그래서 하나를 더 감았어요. 그랬더니 더 줄었대. 그래서 나머지 있는 부분을 어, 기본적으로 태충 아시죠? 우리 몸에 발등에 있는 거 간. 간이 뭐예요? 근육을 주관해요. 그래서 태충 한 자리만 해줬어요. 양쪽 발로. 그랬더니 통증이 많이 가셨어요. 그 다음에 발바닥에 용천. 왜? 어, 근육을 풀어줬으니까 혈을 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용천에 붙이니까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우리 발 밑에 보면 일 번 자리 있고 허리 무릎 자리 있어요. 그쪽에 있으니까 더 좋아졌어요. 그 다음에 합곡도 해주고 그런 과정을 보여주게 첫 번째가 이 허리벨트입니다. 자, 문문칩은 얘를 붙였다 뗐다 반복을 해야 됩니다. 살다가 보면 귀찮잖아요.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허리벨트는 내가 한번 이렇게 해서 눌렀어요. 저는 지금 짬매지만 얘가 이렇게 해서 구멍이 여섯 개가 있어요. 앞뒤. 이렇게 하면은 제가 겉옷을 입으면은 찾는지 안 찾는지 감각조차가 없어요. 근데 얘는 차자마자 일을 하고 있어요. 얘는 피를, 혈을 막 돌려줘요. 그래서 허리 벨트용으로 나왔지만 내가 잠을 잘못 잤어요. 목이 뻐근해요. 그러면 풀러서 아침에 내가 목이 뻐근하다 그러면 목에다 이렇게 해서 한번 감아놔요. 오 분이고 십 분이고 감아놓으면은 목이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혈을 돌려주니까 이 긴장했던 게 풀어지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 그런 용도로 쓰는 어, 벨트고, 또 요 모양으로 생긴 게 손목에도 차는 게 있습니다. 자, 손목에도요 요렇게 세트로 나와 있어요. 손목 발목 밴드 사족입니다. 사족. 그래서 어, 다리가 다리에다가 두 짝 차고 손목에다가도 두 짝 차는데 요렇게 해서 손목. 손목이 아픈 사람들, 혈류가 약해갖고 손목이 아프거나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이 얘를 차면은, 우리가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이게 아무리 좋다 해도 말로 안 되는데 영상을 찍어 놓으면 일반 분들이 손목이 부드러워졌다, 뭐 손이 열감이 좀 생겼다, 이런 영상을 그대로 가감없이 찍어 보냅니다. 그래서 이런 손목 밴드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손목 밴드로 나와서 어, 사족이 들어 있습니다. 허리벨트 있고요. 허리벨트 설명드렸고, 어, 손목 밴드 설명드렸고, 어, 의료기 칩 설명드렸고, 일반 칩 설명드렸고, 또 테이프 모양 두 가지 있는 거 설명드렸고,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어, 나는 뭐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 여쭤보세요.
별자 이런 거 하나도 모르는데 그건 어떻게?
아, 혈자리 하나도 모르는 거. 어, 요, 이 문문칩의 매력이 뭐냐? 너무너무 쉬워요. 혈자리 하면 보통 머리 아프잖아요. 저도 머리 아파요. 저도 머리 아픈 거 싫어합니다. 근데 얘는요, 너무너무 쉬워요. 그리고 자기 증상에 따라서 붙이잖아요. 그거 일주일만 하면은 자기 몸은 박사가 됩니다. 그래서 어, 구입 가격 말씀드렸고, 또 원장님이나 저한테 일 대일로 찍는 영상이 있어요. 그건 뭐냐? 이 아버님께서 허리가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뭐 무슨 문제가 있어요. 이분이 여기 와서 아니면 입금을 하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근데 이분이 자기 증상은 유튜브 봐도 되는데 내가 여기 와서 확실하게 어디 어디 자리 알고 싶다, 그런 사람한테는 일 대일 교육을 합니다. 교육이라는 게 뭐느냐? 이 아버님의 증상에 따라서 상담을 먼저 하고 증상별로 하나하나 혈자리를 맞춤으로 들어가요. 그거를 영상을 자세하게 찍습니다. 그러면 이 아버님은 집에 가서 유튜브에 저희 영상을 딱 쳐, 만지면 안 아파 치면은 이 아버님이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그걸 보고 영상을 보고 붙였던 자리 하나하나를 보시는 거예요. 맞춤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 교육비는 따로 비용을 받습니다. 그러면 혈자리 알게 되겠죠. 또 책자도 또 따로 있고. 또 궁금하신 분.
두 번 교육받으면 또 두 번 해도 되고.
자, 어, 이제 아버님이 예를 들어서 아버님 얘기했으니까 아버님 예를 들게요. 허리가 아파서 아버님이 오셨어. 전립선하고 무릎하고. 자, 그 자리를 하나씩 하나씩 변화하게 돼갖고 박수까지 나왔어요. 근데 이 아버님이 집에서 하다가 안 돼. 요 선생님 해줄 때는 했는데 똑같이 봐도 안 돼. 그럴 때는 우리가 매주 수요일 날 무료 강의 하잖아요. 그때 와서 본인이 또 공부하고 배우고 알려달라고 선생님을 귀찮게 하면은 그 자리를 알려주면은 선생님이 해도 되고, 아니야 나는 영상 한 번 더 찍어줘 귀찮아 그러면 비용을 한 번 더 내시면 되고, 또 세 번째 오시면 또 세 번째 해달래 그러면 돈만 있으면 됩니다. 아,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비용이 얼마입니까?
아, 비용은 십만 원입니다.
단독 어, 만나서 비용 십만 원.
예, 예.
음.
근데
혈자리 몇 시간 배워요?
혈자리를 몇 시간? 아, 증상에 따라 틀립니다. 근데 보통 한 시간 내, 한 시간 내에 끝납니다.
아픈 데가 많으면 한 시간 내에 아픈 데가 많아도.
네. 거의 한 시간 내에. 왜냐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처음에 할 때 보면은 이걸 다 풀어요. 풀고 테이프에다가 이게 붙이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상담하는 시간, 어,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내가 디스크 때문에 왔어요. 협착증 때문에 왔어요. 근데 저희는 뼈를 안 보잖아요. 어, 병원에 가면 그걸 뼈가 튀어나왔으니까 돌출됐어. 자, 신경이 눌려갖고 이게 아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거해야 됩니다. 디스크 수술이잖아요. 저희는 뼈를 안 봐요. 뼈는 멀쩡합니다. 근육이 문제로 봅니다. 근데 이분이 디스크가 위장이 안 좋아서 왔는지, 평상시에 어, 자세가 불경해서 왔는지, 왜냐하면 위장이 안 좋아도요, 어, 내 몸에서는, 내 머리에서는 위장을 보호하라 그래. 근육이. 그러면 근육 뒤에는 뭐가 있습니까? 뼈가 있습니다. 뼈. 근육이 위를 보호하다 보면은 뼈가 이렇게 당기고 있어요. 그러면 디스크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아픈 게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어떤 특정한 동작을 할 때 삐끗하면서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디스크 원인이 뭔가 상담을 먼저 하고, 어, 이, 그러면은 소화 관계가 어떻게 되나 여쭤봐서 어떤 분은 위장혈에 들어가요. 그래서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면은 얘가 근육을 당기는 걸 놔줍니다. 그러면서 허리 자리도 있고 무릎 자리도 있기 때문에 거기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고요. 또 이쪽 허리에 보면은 사람이요, 뒤에가 아프면은 보통 방광 쪽에 문제 있고요. 방, 방광 경락. 그 다음에 옆쪽으로 아픈 사람들은 담, 담경을 손보고요. 또 앞쪽으로 아픈 사람은 위경을 손봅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장 큰 다, 어, 경락이 이 방광, 그 다음에 담, 위. 그래서 그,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치고 들어가서 통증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질문받고 끝내겠습니다.
근데 형, 이런 거 만유가증은 효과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경우가 있어서 만약에 해서 그러면 진작에 온 사람들은 있는지.
네. 네. 자, 말씀 잘하셨어요. 끝으로 이 질문 답하고 저는, 어, 끝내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천 명이 왔다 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 희사, 희한하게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거의 돼요. 근데 어떨 때 특별한 경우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왔어요. 왔는데 야, 그 증상에 따라서 일단 해보고 해보고 좋으면은 사고 안 하면은 안 사고 그건 없어요. 응, 그건 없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좋아지더라. 근데 저희는, 어, 와서 한번 해보고 좋으면, 어, 사가고 아니면, 어, 안 사가고, 어, 저희는 그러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어, 예, 하나만 더.
저 질문 하나 더 제가 이 문문칩을 어, 유튜브를 보고 혼자서 이렇게 해봤어요.
예, 예,
그리고 또 저는 구미에서 왔는데 구미에도 어, 문문칩 하는 대리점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거기서 또 샀어요.
예, 예,
사서 집에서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해보면은 해보면서 항상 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예,
우리가 귀를 이래 이 혈을 뚫으면 귀가 뚫힌다고 우리 계속 유, 유튜브에 이야기하잖아요.
네, 예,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혈관이 그렇게 많이 안에 콜레스테롤이고 이렇게 혈관 벽이 막 두껍고 혈류량이 많이 가지도 안 하는데 귀만 뚫어서 그 혈관이 혈액이 잘 갈 수, 빨리 갈 수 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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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예, 질문 거기까지만 듣고 요거 답변하고, 어, 다음 시간 가질게요.
네.
아, 저희 그 원리가 뭐냐, 어, 기를 뚫고 혈을 돌려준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게 너무, 어, 희한하니까, 뭐 오 분 내에 좋아지니까 이거를 아무리 뭐 보여줘도 얘기를 해도 믿질 않잖아요. 왜? 내가 지금까지, 어, 양방이나 한방이나 그거를 주입식으로 우리가 살았단 말이에요. 이거는 완전히 지금 뒤집는 거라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띄워놔요. 그러면 처음에 자기 증상에 맞는 게 영상을 하나 보던가 두 개 보던가 급한 마음에 전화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하루에 상담을 백 명 정도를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몇 번 보셨나요? 여쭤봐요. 그래서 한 번 보고 나한테 증상이 막 맞아서 전화했다 하는 사람한테는 뭐라 그러냐면은 최소 열 편에서 스무 편을 더 보시라 그럽니다.
왜? 한 편 보면 너무 거짓말 같으니까 열 편을 보면 이해를 하고 스무 편 보면 빠져들어가요. 그래서 정말로 괜찮나 싶을 때 오시는 데가 바로 여기고, 또 계속 보다 보면은 방문해봐야 되, 해봐야 되겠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믿고 택배를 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저 소-, 선생님처럼 혈류에 콜레스테롤도 많고 나이가 먹어갖고 혈관도 늙어갖고 이게 잘 흐르지도 않는데 이게 어떻게 갑자기 낫냐, 니네 원리는 뭐냐 하면은 저희는 대답을 못해요. 왜? 양방에서 비싼 검사 갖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재고 뭘 당 수치 재야 되는데 저희는 그런 수치 재는 게 없어요. 비싼 기기가. 중요한 거는 내가 어디가 통증이 있어요. 무릎이 아파, 예를 들어서. 근데 병원에서 수술하라 그래. 난 수술하기 무서워. 계단을 올리기도 힘들고 내리기도 힘들고 쪼그려 앉기도 힘들고 조금만 걸으면 허리 무릎이 아파 죽겠어. 그런데 거짓말처럼 발바닥에, 발등에, 손등에 그 자리에 이 문문칩을 붙였더니 사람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영상을 보셨죠? 보셨잖아요. 그게 한 편이면 거짓말 같아요. 그래서 열 편, 스무 편 보시라는 이유가 우리가 영상을 수백 편을 올려놔요. 그러면 수백 편 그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짰겠냐? 안 짰지. 그래서 그게 궁금하신 분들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그렇게 팔려나가고 또 궁금하신 분들은 이 현장에 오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머니, 빨간 옷 어머니 저분이 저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여기서 무료 강의를 했어요. 영상 찍는 거 막 두드리는 강의 보셨죠? 우리가 귀에서 이명 나는 거 병원에서 안 되잖아요. 자, 여기 두들겨 주세요. 왕골 쪽 두들겨 주시고 앞에서 두들겨 주세요. 그랬더니 소리가 집에서 했더니 영상 보더니 줄었대. 그래서 문문칩 구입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저 어머니 유튜브에 유명하신 분이에요. 제가 저 어머니 귀 또 당로 있는 거를 하나하나 해드렸어요. 어머니 당로 지금 우리가 이거 붙인 지가 지금 삼 개월째 돼가죠? 당로 어때요 지금?
당뇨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어떻게 좋아졌어요?
밥 먹고 두 시간 후에 재면은 그전에는 뭐 백칠십 성 뭐 백오십 성 이래 나갔는데 아 이상하게 요새 며칠은 밥 먹고 두 시간 뒤에 재면은 백이십도 나가고 백십도 나가고.
네. 예. 예. 네. 많이 줄었네. 아까 어머니께서 오셔갖고 오랜만에 오셨어요. 근데 어머니가 요새 아, 삼, 사 일에 한 번씩 이거 당로 체크 자기가 붙여놓고 이 떨어지는 재미에 재밌어 죽겠다고 저 어머니가 좋아서 저 등을 두들겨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요, 너무 거짓말 같고 자기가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아진다. 아, 요거까지만 설명드리고 또 다음 강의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